<clears throat> 뀨뀨씨 뭐하고 있으세요? 자고 있어요. 그래요? 그럼 침대에 가서 자세요. 뀨뀨! 아, 뀨뀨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이렇게 귀여워가지고 진짜. 뀨뀨, 뀨뀨, 뀨뀨. 네, 귀여운 척 오졌고요. 뀨뀨 귀여운 척 아니에요. 진짜 카메라에서 보면 못생겼는데 아니야. 카메라에서도 귀여운데 실제에서가 더 귀여워. 어쩜 그리 귀엽니? 뀨뀨라서 그래요. 개소리 하지 마. 뀨뀨 지금 뭐해요? 뀨뀨 지금 자고 있다니깐요? 근데 왜 안 자요? 안 졸려서요. 뚠뚠뚠뚠.